됐, 쓸리 났어.
했는데 아.
튄다 많이.
지금 나 내려온 데서 커피 튄 거야.
꼭 또 사선으로 내려오지.
근데 땅이 튀는구만 거기가.
이씨 거긴 하수코스. 그래, 그냥. <laughs>
그래, 제일 좋다.
진입됐어.
사선이지? 그렇지.
여기가 많이.
자, 에어백 준비하고. 자, 앞으로 가지 말고. 자, 브레이크. 살짝 옆으로 끝까지 가요. 보고 확인해. 그렇지.
또 돼요. 거기서는 이제.
저기 푹 들어갔는데 근데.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얘기해줄게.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그대로 떨어져. 오케이.
200mm.
자. 왔다 갔다 하지 마. 그렇지. 그냥 꽃장 가라고. 예, 예.
응. 오.
오. 나무까지 아작 내고 아예.
붕붕 날른다 날라.
이쪽으로 붙어요. 이쪽으로 붙지 말고
이쪽으로
오른쪽으로부터.
오른쪽으로 붙어.
와서 이쪽으로.
오케이.
자, 살살 잡고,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거기는 안 되고.
약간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잡을 준비.
그렇지, 꽃장. 오케이, 그냥 와. 너무 하늘 쳐다보지 마시고, 카메라. 뭐, 혼자만 두 번 타는 거야? 치사하게?
뭐야?
내려와요.
보도록 맛배기로 내려오는 거고.
과감하게. 오케이. 자, 점프 한번 하고. 점프. 아이씨, 에이씨. 그대로 못 가. 못 가도 돼, 못 가도 돼. 쪽팔리잖아. 내가 여기 서 있으면 쪽팔리잖아. 예?
쭉 내려가.
이런 데서 서 있으면 쪽팔리.
제대로 내려.
가, 그냥 가. 쭉 가.
많이 뗐다.
오, 좋았어.
네.
이거는 제대로 떨어졌어. 오케이.
오. 꼬랑지 한번 흔들어 주려고.
오. 좋았어. 오, 좋다. 네.
오, 잘 올라오는데 이제. 어쩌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다스름 내려오려고?
아니, 아니. 살롱님 또 내려오시니까.
오.
고글, 고글, 고글! 스톱!
왔어. 그러니까 뒤로 좀 불러. 형님 앞으로 오지 말라고. 자.
잡는 사람이.
아니, 맞아? 어. 맞아?
오케이.
나이스.
됐네.
잠깐만. 이쪽으로 와. 아니, 내 왼쪽에 잡아. 형님 이쪽에 잡아줘, 이쪽에. 좀 내려와봐.
야, 잘 잡아라.
그렇게 약간 잡아. 좋아! 그렇지! 거기 잡고 내 여기 잡고.
갑니다, 갑니다.
당연히 보통 아니니까 씨발 이런 걸 시키지.
쉬운 게 아니야.
선수들이 되는 거 시키지.
오케이.
1%만 1% 인도해줘. 이쪽으로 와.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거야?
네.
아무 쪽으로 와도 돼. 어, 그거 넘어와 일단.
저하고 날새도름 사이로.
그렇지. 바짝바짝 튀어. 브레이크 제어가 여기서 잘 안 돼.
그래. 딱 미끄러진다니까.
최대한.
오케이, 오케이. 나 안 잡아도 되는데.
지금 팔 툭 떨어졌어.
그 대신에. 아이.
실력이 안 되니까 그런 거죠.
아니, 저기가 더 무서워요, 저는.
예, 그러니까.
마사토가.
예, 저는 미끄러진다니까요.
저도 그랬어요?
아니요, 까막땅님은 뒷브레이크, 그거 뒤에가 미끄러졌어요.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천천히 가고 있어. 야. 천천히.
나. 야, 글로 가면 안 되지. 잡지 말고.
그냥 넘어가는데.
나이스!
그렇지, 저렇게.
나이스!
얼른 제대로 따졌어.
오, 쌌다.
나이스!
출발시켜.
속도가 없었어. 보세요, 내려오는 거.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냥 껐잖아. 자꾸 핸들 틀지 말고.
원수님.
밑에 쪽에는
차라리 거기를 그쪽으로 떨어지지 말고 요리 떨어지면 어때? 반드시.
나무가 있어갖고.
반드시. 아니, 나무.
그런가?
어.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어저께 톡이 탁 튀어나왔어요.
오케이.
올라가지 말고 직접. 천천히 천천히. 오, 이쪽 이쪽 이쪽. 어느 쪽으로 가? 이쪽.
이쪽으로 와야지.
어디로 가? 어씨.
점프하지 말고 그냥 살짝만 들어줘.
너무 세.
나도 관계 없어.
바퀴가
이거 봐, 돌을 올라타고 오잖아.
옆에 기다려가.
돌을 코를 갖고 오라니까.
그래. 천천히 천천히 브레이크 조정 좀 하고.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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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아까도 차가고.
스톱.
으로 간단 말이요.
손반잡이라고 느끼지 말고.
아니, 그 안 먹는다. 씨. 송충 가면 있다고.
큰일 났다 또. 그러니까 여기서 좀 혼자 되는데.
오케이. 좋았어.
카파님. 오케이.
미치겠네 오늘 정말.
부드럽다.
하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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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별 사람들 다 있어.
그냥 가, 글로 가, 그냥 글로 가, 글로 가.
아무데나 가요.
됐어, 글로 가 그냥.
본인이 판단해서 돌아야지. 그렇지. 천천히.
꺾어, 꺾어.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적응되면 해.
이상한 데로 간다. 이상한 데로 간다.
오케이.
짝꿍쟁이 출발!
좋다.
한가운데로 자신 있게 들어야 돼요. 스탠딩이 잘 안 된다.
좋아. 됐어. 꺾어. 그렇지.
오케이.
그대로 가.
그냥 가. 너무 넓게 쳐본다.
아유, 너무 그쪽으로 돌았다.
너무 넓게 돌아.
야, 누가 잭슨까지 하네.
잭턴까지 하는데 이제. 그동안에 배운 거 써먹는데.
궁뎅이 이쁘다! <laughs> 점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직진. 죽던 말던 난 몰라.
또 잠근 게 또 있더라고.
튀긴다 또. 아이씨.